안녕하세요. 동글둥글이에요. 이번에 저희가 다녀온 곳은 일 인 삼만 삼천 원에 서양식 오마카세를 즐길 수 있는 곳인데요. 영화 아메리칸 셰프에 나오는 요리들을 준비하셨더라고요. 그럼 같이 보실까요? 동글동글! 위치는 광교 카페거리이고 식당 이름은 끌로끌로입니다. 사실 여기는 오마카세보다는 단품 요리를 주로 판매하는 곳이에요. 저녁에만 가능하고 예약은 필수입니다. 첫 번째 스타터로 clam chowder가 나왔습니다. 지난 울림 솥밥 오마카세에서 말했다시피 저는 스프를 좋아하진 않아요. 스프 안에는 빵, 베이컨칩, 조갯살이 가득 들어있었어요. 스프를 못 먹는 관계로 조갯살만 한 입 먹어봤는데 짭짤해서 은근 맛있었습니다. 둥그리는 스프가 되게 맛있었다고 하네요. 저는 조갯살은 다 건져 먹었답니다. 남은 건 둥그리 배로 다 들어갔어요. 다음으로 나온 건 문어 세비체예요. 세비체는 해산물을 얇게 잘라 레몬즙이나 라임즙에 재운 후 차갑게 먹는 음식입니다. 주로 페루를 비롯한 중남미 지역에서 먹는다고 하네요. 페루는 한류와 난류가 교차하는 곳으로 어패류가 값싸고 풍부해 해산물 요리가 발달했다고 합니다. 저희가 이날 먹은 세비체에는 문어, 파프리카, 양파, 산딸기가 들어가 있었어요. 굉장히 새콤달콤하고 아삭아삭 씹히는 채소와 문어의 조합이 좋았습니다. 다음은 바질 페스토와 레몬 크림을 곁들인 멘보샤가 나왔습니다. 만들자마자 바로 나와서 살짝 뜨거웠어요. 저는 한 입에 먹기엔 조금 커서 반으로 잘라 먹었습니다. 레몬 크림이 빵 위에 발라져 있는데 새콤한 맛을 더해줘서 약간의 느끼함을 잡아줬어요. 다진 새우살이 듬뿍 들어가 있어서 좋았고 튀김 정도도 적당해서 바삭했답니다. 새우는 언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멘보샤 먹을 때 같이 나온 바질 페스토도 잘 어울렸답니다. 다음에 나올 요리는 영화 아메리칸 셰프에 나오는 요리를 따라 만드신 건데요. 우선 영화의 한 장면을 보실까요? 요리 이름은 망고 퓨레 garlic butter shrimp입니다. 방금 보신 영화랑 비슷하면서도 사뭇 다른 비주얼의 새우 요리가 나왔는데요. 아무래도 저희가 촬영을 예쁘게 잘 못한 것 같아요. 새우를 한 마리 가져와서 먹어봤는데요. 손질이 되어 있어서 껍질과 쉽게 잘 분리되어 먹기 편했습니다. 망고 퓨레를 많이 찍어서 새우랑 같이 먹으니 망고 맛이 많이 났어요. 맛은 구운 새우에 망고 크림을 찍어 먹는 맛, 딱 그 맛이었습니다. 다음 요리는 오렌지 소스 오리 콩피 롤인데요. 이날의 베스트 메뉴였어요. 콩피는 오리나 거위고기를 자체 지방에 절여 만든 것입니다. 가니쉬로는 감자 샐러드, 브로콜리가 나옵니다. 감자 샐러드는 평범했어요. 하지만 오리랑 같이 먹으니 궁합이 좋았습니다. 오리 위에는 오렌지 소스가 잔뜩 뿌려져 나오는데요. 오리고기가 부드러웠고 달달한 오렌지 소스랑도 잘 어울렸습니다.
무랑도 같이 먹어봤는데 데코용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나올 요리도 아메리칸 셰프에서 나온 요리를 따 만든 음식입니다. 이탈리안 파슬리와 레몬으로 맛을 낸 오일 파스타입니다. 영화에서는 되게 맛있어 보였는데 여기 파스타는 너무 레몬 맛이 나서 별로였어요. 그냥 재밌는 맛이라고만 평할게요. 기대가 많이 됐는데 실망이 큰 메뉴였습니다. 여기까지 먹으면서 느낀 점이 있다면 이곳은 음식 나오는 속도가 제각각이라 요리 텀이 너무 짧거나 길었어요. 그 부분이 좀 아쉬웠습니다. 마지막 요리는 치미추리 수비드 살치 스테이크입니다. 튀긴 브로콜리와 치미추리 소스가 같이 제공됩니다. 수비드 조리를 한 살치살 스테이크여서 부드러울 줄 알았는데 부드럽지는 않았습니다. 이렇게 식사를 마쳤는데요. 먹고 나니 엄청 배부르더라고요. 이번 식당에 대해 한 줄 평을 하자면 애매한 오마카세라고 할게요. 다음에 방문한다면 단품 메뉴를 먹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